오늘의 주제는 연하남과 연상녀가 연애하는 순간이에요. 나이보다 마음이 먼저 통했을 때 시작되는 성숙하고도 설레는 관계. 오늘도 궁금이와 2분 만에 알아볼까요? 1. 어른스럽고 단단한 그녀, 그리고 자유롭고 생기 있는 그. 연상녀는 경험이 많고 감정적으로 깊은 사람이 많아요. 그에 반해 연하남은 신선함과 순수함, 도전적인 감성이 강하죠. 이 둘이 만나면 삶의 무게와 설렘이 균형을 이루는 독특한 케미가 생겨요. 연상녀는 내가 보호해줄게라는 마음에 얹어 나도 내게 기댈 수 있어라는 감정에 끌려요. 연하남은 그녀는 예쁘고 멋있어에서 시작해 그녀 앞에서 나도 멋진 사람이 되고 싶다로 성장해요. 2. 서로가 서로를 다른 눈으로 바라봐요. 연상녀에게 연하남은 어릴 느낌이 들 것 같아 걱정했는데 생각 이상으로 깊고 어른스럽네 라는 선입견을 깨주는 존재일 수 있어요. 반대로 연하남에게 연상녀는 말이 너무 잘 통해서 나이 차이가 있다는 게 안 느껴진다 라는 정서적 안정감과 매력의 중심이 돼요. 이 순간 둘 사이엔 나이를 잊게 만드는 정서적 접점이 형성돼요. 3. 연하남의 매력 포인트는 감정의 솔직함과 표현력. 연하남은 마음에 들면 직진하고 표현하고 잘 웃고 잘 토라지고 다시 잘 다가와요. 이런 솔직한 감정선이 이미 사회 속에서 단단해져 있던 연상녀의 마음을 녹이죠. 내게 계산 없이 다가오네. 나이랑 상관없이 내가 좋아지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면서 경계가 무너져요. 4. 연상녀의 매력 포인트는 기품 있는 여유와 단단함. 연하남은 상대가 불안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 감정과 삶을 스스로 잘 조절하는 모습에 매력을 느껴요. 감정이 커졌을 때 중심을 잡아주는 모습, 쓸데없는 질투와 편견 없이 믿어주는 성숙함. 그런 점들이 연하남을 더 빠져들게 만들죠. 5. 그리고 그들이 연애를 시작하는 순간 서로의 나이를 넘어 성장과 설렘이 공존하는 새로운 시간이 시작돼요. 연하남은 너와 함께라면 내가 더 괜찮은 남자가 되고 싶어져. 연상녀는 너와 함께하는 지금 내가 이 설렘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아. 이 감정은 단순한 연애가 아닌 서로를 통해 인생의 또 다른 계절을 시작하는 것과 같아요. 결론. 연하남과 연상녀의 연애는 단순히 나이 차이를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신뢰, 성장과 설렘이 맞닿는 다층적인 연결이에요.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마음이 얼마나 성숙하고 진심이 깊은가. 그리고 그 모든 다름을 넘어 당신이라서 사랑하게 되는 그 순간이죠. 오늘도 궁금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